안녕하세요. 내일을 잡아라 잡튜브, 잡튜버 유지은입니다. 일자리 창출 우수기업, 청년 친화 강소기업, 인재 육성형 중소기업들의 일자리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일자리를 구하는 것이 너무 어렵다고요? 저희 잡튜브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눈과 귀를 쫑긋 기울여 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기업은 전력 발전 분야의 세계적 기업인 지멘스입니다. 160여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요. 한국에서는 어떤 인재를 찾고 있는지 함께 보시죠. 첫 번째로는 모집 분야입니다. 기술 영업 분야에서 신입과 경력을 모집하고 있고요. 자격으로는 영어 소통 가능자, MS 워드 사용 가능자, 그리고 해외여행 결격 사유가 없는 자입니다. 직무 내용으로는 소방 설계 영업, 빌딩 관리 시스템 기술 영업, 전력 관리 시스템 기술 영업입니다. 다음으로는 한국 지멘스의 복리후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료비를 지원해주고요. 사내 동호회 지원, 그리고 근속 포상, 대출 지원, 자녀 교육비 및 경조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또 사내 멘토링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끈끈한 네트워킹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한 가지 눈에 띄는 복리후생이 있다면 바로 사내 주식 투자 프로그램입니다. 지멘스 본사의 주식을 구매해서 이 무상 주식 부여의 혜택을 지원한다고 하네요. 다음으로는 우대사항입니다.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다문화적 유연성을 가진 자라면 더욱 우대를 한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곳에 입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전 세계 200여 개국에 진출한 세계적인 기업, 윤리 경영을 바탕으로 직원 발전에 아낌없이 투자하는 기업, 마지막으로는 주인의식 문화를 우선시하는 일하기 좋은 기업이라는 점입니다. 30대, 40대, 50대 여성분들 중에서 나는 손재주가 좋다, 혹은 예전에 내가 미싱을 좀 할 줄 안다, 혹은 이와 관련된 경험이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결혼과 육아로 인해서 경력이 단절된 분들에게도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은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업은 바로 에이더입니다. 모집 분야로는 봉제사와 미싱사를 채용하고 있고요. 채용 일정은 상시 채용, 자격은 경력자를 모집합니다. 직무 내용으로는 작은 패턴으로 이루어진 제품의 미싱 작업과 보호대류의 제품을 미싱합니다. 다음으로는 복리후생입니다. 남들보다 여유롭게 출근해서 편한 시간에 퇴근할 수 있는 유연 근무 제도를 시행하고 있고요. 또 자유로운 휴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생일을 맞은 직원에게는 최대 50만 원의 상당의 선물을 준다고 하고요. 또 해피 크리스마스라고 해서 크리스마스에는 10만 원 상당의 선물을 준다고 하네요. 그 밖에도 아이를 낳을 때마다 출산일에는 100만 원을 지급해 준다고 하고요. 또 복지 포인트와 문화데이, 또 식대 제공, 의료비 혜택이 있습니다. 네, 이 중에서 굉장히 특별한 한 가지가 눈에 띄는데요. 바로 금연 프로젝트입니다. 흡연자가 금연에 성공했다면 바로 10만 원의 보상을 해준다고 하네요.
다음으로는 우대사항입니다. 여성을 우대하고요. 그중에서도 주부를 환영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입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꾸준한 매출 상승으로 미래가 안정적인 기업이고요. 엄청난 복지를 제공하고 진정한 워라밸 실현이 가능한 기업입니다. 포스코, 한국 e스포츠협회 등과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앞날이 더욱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한참 성장하고 있는 와중에 같이 일할 유능한 인재를 적극적으로 찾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디자인 교과서에서는 인사 담당자분이 저희에게 직접 전화를 주셨는데요. 한번 통화해 볼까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몇 가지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네.
네, 지금 이번에 뽑는 분야가 어떤 분야죠?
네. 그 웹 쇼핑몰 만드는 웹 디자이너 분하고요.
네.
그다음에 그걸 코딩하는 퍼블리셔 분을 뽑고 있어요.
아, 그러면 이제 요즘 웹 디자인을 이제 이 웹 디자인을 뽑는데 특별히 뭐 우대 사항이라든지 이런 것들 있을까요?
네. 아, 우대사항이라고 하면, 일단 포토샵은 기본적으로 능숙하셔야 되고요.
네.
예, 쇼핑몰을 운영하거나 쇼핑몰 업체에서 뭐 웹 디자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특히 우대사항이 되실 거예요.
디자인 교과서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신다면 어떤 기업일까요?
웹 에이전시라는 업계인데요. 보통 단기 프로젝트 계약 위주라서 창업과 폐업이 많은 업종이에요. 고용시장이 좀 불안한 게 현실인데요.
네.
저희 디자인 교과서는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시는 뭐 CJ몰, 올리브영 이런 대기업부터 한 분께서 운영하는 개인 쇼핑몰, 여러 중소 쇼핑몰들까지 1,000여 개 이상의 그 고정적인 고객들을 확보한 상태에서 카페24나 고도몰 같은 대형 쇼핑몰의 입점해 있는 브랜드 1위 업체거든요.
어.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이쪽 업계에서 그 직업, 그 취업자분들이 제 경력자분들이 제일 고민하시는 부분이 저희가 이제 원서를 받아보면 퇴사 사유가 대부분이 계약 종료, 폐업, 인원 정리 이런 거예요. 근데 저희 회사는 그런 게 일체 없고 입사만 하신다면 이 좀 안정적인 회사이기 때문에 본인 업무만 마음 편하게 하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아요.
어.
예, 업무 능력이 1, 2년 지나면은 엄청나게 오르세요. 저희 직원분들이.
네.
예, 두 번째는 워라밸 맞추는데 내가 디자인이나 코딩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저희 회사만한 곳을 저는 본 적이 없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곳에 취업되길 응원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목소리에서부터 우리 기업에 대한 어떤 확신과 희망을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아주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가 기억에 남습니다. 먼저 모집 분야입니다. 웹 디자이너를 모집하고 있는데요. 신입과 경력 모두 모집합니다. 채용 일정은 채용이 될 때까지 모집을 한다고 하고요. 자격으로는 신입과 경력 모두 모집하는 만큼 학력 무관 또 경력이 없는 사람들도 신입으로 지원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포토샵과 퍼블리싱에는 어느 정도 능숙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직무 내용으로는 홈페이지 제작, 상세 페이지, 또 쇼핑몰 페이지 제작입니다. 복리후생으로는요, 주 40시간 근무를 정확히 지키고 자율복장 또 자유로운 연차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 외에도 회사 내 안마의자 2대가 있어서 언제든지 시원하게 마사지를 즐길 수 있다고 하고요. 문화의 날도 시행 중이라고 하니까 다양한 문화활동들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디자인 교과서에 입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주 40시간 근무에 야근 없는 삶을 지향하는 기업, 개인의 커리어 및 능력 향상에 최적화된 기업, 벤처기업 인증, 웹 에이전시 중 유일하게 서울형 강소기업으로 선정됐고요. 각종 분야별 어워드에서 대상 등 다수의 시상 내역이 있습니다. 네, 오늘도 모두 세 곳의 기업 채용 공고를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대한민국의 모든 구직자가 취업하는 그날까지 내일을 잡아라 잡튜브 저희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 알찬 소식 들고 찾아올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